24학년도 수능 13번 다시 한번 볼게요. 사각형 ABCD 그리고 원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때 조건들이 이렇게 주어졌죠. 그리고 삼각형 ABC의 넓이를 S1, 삼각형 ACD의 넓이를 S2라고 할 때 sin ADC 분의 이 외접원의 원 반지름의 반지름을 나눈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조건은 하나씩 써놨고 AB의 길이, BC의 길이 루트 13, 그 다음에 BAC의 각이 3분의 파이, 그리고 sin ADC 여기를 세타로 둘게요. 그리고 AD 곱하기 CD 곱한 값이 9, 여기를 A, B라고 할게요. 길이를. 그러면 sin 세타분의 외접원의 반지름 R, 먼저 S1과 S2의 관계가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삼각형 ABC에서 AB의 길이, BC의 길이, A의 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AC의 길이를 구하면 삼각형 ABC S1의 넓이를 구할 수 있고 S1의 넓이를 구하면 이 식에 의해서 S2의 넓이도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S2의 넓이를 구하면 삼각형 ADC에서 AB 곱이 9로 주어졌기 때문에 sin 세타 값도 알아낼 수 있겠죠. 이 S2의 넓이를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sin 법칙에 의해서 이 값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한번 먼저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C의 길이를 먼저 구할게요. 그러면 A 마주보는 번 루트 13의 제곱이니까 13, 그리고 3의 제곱 9, AC를 X라고 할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배의 AB, AC 곱하는 거니까, 그리고 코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배니까 6x 코사인 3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3x가 될 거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 x값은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길이니까 x값은 4가 되겠네요. 여기 AC의 길이가 4가 되고, 그러면 삼각형 S1의 넓이는 3, 4, 2분의 1, 3 곱하기 4, 그 다음에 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 4로 약분되고 3 루트 3이 S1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되는 거고, 그럼 S2의 넓이도 알아낼 수 있겠죠. S2는 6분의 5 곱하기 3 루트 3, S2는 2분의 5 루트 3이 되겠죠. 2분의 5 루트 3.
그러면 여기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죠. 2분의 1 A, B 곱하기 사인 세타 값이 2분의 5 루트 3 S2의 넓이니까 AB 값은 9가 되는 거니까 9분의 1, 2 요거 나눠주면 곱해주면 사인 세타 값은 9분의 5 루트 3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i 값, 외접원의 반지름 i 값을 구하는 거니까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분의 여기 내접한 삼각형이죠. 외접원의 사인 법칙 사인 세타분의 4가 2배의 지름, 2배의 반지름이니까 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면 R은 사인 세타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사인 세타분의 2 여기다가 R에다 사인 세타분의 2 대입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분의 2 값을 구하는 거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2분의 5 루트 3이니까 4분의 25 곱하기 3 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인 세타 값이 9분의 5 루트 3이네요. 요거는 S2 값이고 그러면 81분의 25 곱하기 3이 되죠. 3은 81을 27로 약분되고 그러면 25분의 27 곱하기 2니까 54. 답은 25분의 54가 되겠죠.